여기를 더 진작부터 한번 오려고 했었는데 가을에 이제 단풍 지면 되게 좋거든요, 팔공산이. 그래서 그때 오려고 했었는데 마침 딱 그 가을이 짧기도 했었고 강아지가 아파가지고 때를 놓쳤더니 그냥 가을이 없어져 버렸어요. 팔공산이 봄, 가을에 참 좋거든요. 혹시 대구 여행 오실 분들은 봄, 가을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
Nope.
근데 오늘 날씨 완전 미친 거 아니에요? 저 맨투맨 하나 입었어요. 낮에 강아지 산책을 시키러 잠깐 패딩을 입고 외출을 했는데 땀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맨투맨 입고 나왔는데 앞으로 이 주 동안 날씨가 이십 도 정도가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쉬워. 하, 그리고 제가 오늘 미리 고백을 하자면 그러면 안 되는데 또 핫식스를 먹었어요. 빈속에 핫식스. 하, 위험하긴 한데 그게 이제 혼자서 있다 보니까 컨디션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좀 사람이 축 처져 있어서 방송을 할 수 없는 그런 컨디션이어서 핫식스를 좀 먹었는데 좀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잘못하면 또 좀비 쓰리 나올지도 몰라요. <laughs> 아, 나 이거 또 뭐 잘못된 것 같아. 이쪽으로 해서 길이 나와야 되는데 길이 없어요. 봐봐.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꺾는 길이 없어. 다 그냥 남의 주차장이고 사유지인데 도대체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어떡해. 다시 내려갈까요? 지금이라도? 너무 많이 벗어났어요. 좀 뛸까요? 아, 마음이 급하다. 또 근처 오니까. 지금은 이제 또 제대로 가고 있어요. 길 안에서 움직이니까 마음이 편안해. 다리를 건너서. 아, 잘못했다. 아, 이제 드디어 보이네요. 동림식당. 이쪽이 주차장. 항상 손님이 많고 웨이팅이 있는 데인데 제가 일부러 어중간한 시간에 와가지고 오늘은 저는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보세요. 메뉴. 특선 메뉴 빼놓고서는 다 사천 원이잖아요. 촌두부, 칼국수, 도토리묵, 부추전, 동동주 다섯 개 주세요. 오는 게 아, 예, 예.
요 안에서 이거 하면 안 돼요. 내려오세요. 그럼 자꾸 올라가요.
아, 예.
밑에만 합니다.
대중교통보다 이 세팅하는 게 더 힘이 빠져요. 전매는 사천 원. 얼마나 착해요. 술을 따라야지. 동동주.
동동주 한 잔 하고 안주 먹어볼게요. 음. 아우, 맛있다. 이 잔도 되게 오래된 세월의 흐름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잔. 여기 부추전이 진짜 부추밖에 안 들어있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 내가 집에서 하면 이 맛이 안 나더라고. 아마 철판에 기름을 많이 붓고 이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. 해물도 안 들어있고 부추만 들어있는데 맛있다니까. 촌두부. 촌두부. 음, 맛있어. 역시 맛있어. 아, 맛있다. 처음 나올 때는 김이 펄펄 났는데 제가 카메라 세팅하다가 또 타이밍을 놓쳐서 김은 지금 좀 사그라들었어요. 좀 식었으니까 부지런히 먹어볼게요. 칼국수. 음. 이렇게. 얘 도토리묵. <laughs> 아니, 동동주 한 잔 마시고 안주를 얼마나 먹는 거야. 근데 이거 저 오늘 첫 끼예요. 첫 끼라 배고파서 그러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. 음. 한.
음. 짠. 촌두부는 단단해요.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그런 두부보다 단단하고 힘이 있어요. 예. 그냥 한번 먹어볼까? 양념장 없이? 그냥 두부 맛이야. 솔직히 이 중에서 저의 제스트는 부추전. 그러니까 술 빼고 부추전이랑 도토리묵이에요. 게치니까. 근데 부추전은 진짜 맛있어. 희한해. 진짜 부추밖에 안 들어있는데 어떻게 이 맛이 날까? 이천십육 년 겨울이었나? 이천십칠 년 초였나? 그때 아무리 칼국수가 뭐, 뭐 해물칼국수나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어떻게 삼천 원짜리 칼국수가 있어. 먹어보고 그땐 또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. 이렇게 메뉴를 많이 시키지도 않았었고, 그래서 그때 완전 문화적이었었는데 그 사이에 사천 원으로 오르기도 했지만 손님은 항상 많아요. 다만 여기가 대중교통으로 오기 불편하기 때문에 오면 한 번은 술을 못 드시지. 다 먹을 자신은 없어요, 솔직히. 보여드리려고 시킨 것도 있기 때문에 얘랑 얘를 먹고 두부는 포장을 해가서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지역마다 전을 찍어 먹는 게 다 다르잖아요. 서울, 경기도는 간장 베이스로 된 걸 찍어 먹었는데 경상도는 초장을 찍어 먹더라고요. 처음에는 너무 이질적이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또 초장의 맛이 있어요. 매력이 있어. 짠!
아, 불었다. 안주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거 많이 먹다 보니까 면이 불어버렸어요. 국물. 아우. <laughs> 또 말젓이 나왔어, 말젓이. 아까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두부만 싸가야지 했는데 지금 국수에 동동주까지 많이 먹었더니 얘도 못 먹겠어. 동동주. 동동주는 이만큼 남았대요. 이거 따라질까? 오. 내가 이거 몇 잔 마셨지? 동동주 한 대 마신 거 맞는데 잔으로는 몇 잔인지 모르겠어. 너 계속 안 샷해가지고 너무 빨리 먹는 거지. 역시 동동주가 무섭네요. 훅 가네. 짠. 아, 배불러. 진짜 배불러. 죽겠다. 누워서 자고 싶다. 동동주 한 대는 다 먹었고 두부랑 도토리묵은 포장을 해갈게요. 뭐예요? 배? 어? 배로 먹었어요? 배로. 배로. 잘 생겼어. 한 손으로. 저 이거 포장 좀 해주시겠어요? 네. 엿. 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다섯 개 먹어도 이만 원. 가성비 좋은 식당에서 오늘도 한잔하고 집에 가서 꿀잠 잘게요. 아무튼 여기가 좀 산이라서 해도 빨리 떨어지고 일찍 어두워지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 아까 왔던 길로 해서 버스 타고 집에 갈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